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 주문 대행 서비스로 유명한 한 업체의 TV 광고 중 한 문구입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독보적으로 가장 많은 배달 음식을 애용하는 국가입니다. 글로벌 데이터 분석업체 던험비가 코로나19 영향을 받은 20개국 소비자 8,000명을 대상으로 벌인 설문조사에 따르면 배달 음식 서비스를 이용하는 한국 소비자는 60%로 조사 대상 20개국 중 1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는 전세계 평균 27%의 2배 수준입니다. 포장 주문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응답률도 53%로 2위를 기록하는 등 한국은 배달과 포장 주문 서비스가 세계 평균보다 월등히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서는 배달앱에서 간단한 터치 몇 번만으로 우리 집 앞에서 빠르게 상품을 받을 수 있고 또한 배달이 가능한 메뉴의 카테고리가 매우 세분화되어 있으며 그 종류도 매우 다양합니다. K푸드의 대표 주자인 치킨과 피자는 너무나도 일상적인 메뉴이고 커피, 아이스크림, 삼겹살, 맥주 등 종목을 가리지 않고 배달됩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음식점 이용이 제한되는 현 시점, 배달은 자영업자 및 소비자 모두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죠. 한국 음식 배달의 역사는 조선시대에서부터 찾아볼 수 있습니다. 1768년 실학자 황윤석의 7월의 일기를 보면 과거 시험을 본 다음날 점심에 일행과 함께 냉면을 시켜 먹었다는 구절이 나옵니다. 배달냉면 또 못 참죠. 가히 진정 배달의 민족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에게는 매우 익숙한 배달 문화가 외국인들에게는 이색적인 문화로서 신기한 한국 문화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최근 미국 언론 CNN도 이에 주목하며 Innovate South Korea Food Delivery Culture 혁신의 대한민국 음식 배달 문화라는 영상을 제작했는데 한국의 배달은 긴 역사의 전통을 가졌고 이제는 사무실, 집, 한강공원 등 어디서든 식사 배달을 주문할 수 있는데 식당에서는 배달 로봇이 서빙을 도와주는 등 첨단 배달 산업의 선도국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한국 배달이라는 검색어만 입력해도 외국인들은 한국의 배달 시간이 24시간 가능하다는 점과 신속한 배달 속도에 이런 국가는 본 적도 없다며 한국에 가면 무조건 한강 여의도 공원에서 치킨을 시켜 먹을 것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강뷰를 보며 먹는 치맥은 국뽕 빼고 최고긴 하죠. 이러한 외국인의 반응을 통해 외국과 국내의 배달 문화가 사뭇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외국과 달리 국내의 배달 문화가 더욱 최적화되어 있으며 외국에도 배달 문화가 존재하지만 장소나 시간을 불문하고 배달이 가능한 곳은 한국이 유일무이합니다. 두부 한 모부터 한 끼 식사까지 배달이 되는 시스템은 가히 세계적 수준이라 불릴만하죠. 최근 대한민국의 무엇이 외국보다 낫다고 여길까라는 설문조사에서 성인 남녀 3,400명은 배달 택배 서비스를 인터넷 와이파이에 이은 두 번째로 꼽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한국을 대표하는 그룹이자 세계적인 아티스트인 BTS의 멤버 정국은 잦은 해외 생활을 통해서 느낀 한국의 배달 서비스에 매번 극찬을 하고 있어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이버 브이라이브로 팬들과의 소통 중 한국과 한국의 배달 문화에 대한 사랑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삼겹살 아니면 오겹살. 이게 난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인 것 같아. 진짜 하루에 계속 나 일주일 내내 먹을 수 있어요, 진짜. 심지어 그런 적이 있어요. 요즘 이제 배달업체 서비스나 음식점들이 굉장히 발달을 많이 해서 이 전화 하나, 아, 전화도 아니야. 그냥 스마트폰으로 그냥 띡띡띡띡 하면 그냥 삼겹살이 내 눈앞으로 오는 이런 마법 같은 매직 같은 그런 서비스가 어느 나라가 제일 잘 돼 있어요? 우리나라예요. 대한민국. 배달 서비스예요. 1등, 1인자. 24시간 배달에다가 뭐든지 다 돼. 안 되는 게 뭐가 있어? 완벽합니다, 대한민국.
정국이 그렇다면 그런 거죠. 이날 정국의 2분 강연을 통해 K배달을 직접적으로 알게 된 사람들은 무려 1억 8천만 명, 심지어 이 배달 삼겹살 예찬론자는 최애 음식 배달 삼겹살로 노래까지 만들어 올렸습니다.
삼겹살을 시켰어요. 여러분도 맛있게 먹고 꿀잠 자세요.
정국의 애절한 목소리와 늘어지는 제 뱃살을 보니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특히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배달을 주문하면 편지까지 받을 수 있다며 이는 놀라운 경험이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이와 관련해 훈훈한 사연들도 많은데요. 2년 전 많은 네티즌을 울린 음식점 후기도 있습니다. 한 배달앱에 게시된 글로 작성자는 서울 은평구 소재의 한 초밥 전문점에 음식을 주문했다는 손님이었습니다. 손님은 이날 후기에 극단적 선택을 결심하고 마지막으로 초밥을 주문했는데 사장님의 정성스러운 손편지 때문에 다시 살아볼 용기를 냈다는 내용을 적었습니다. 그는 사장님의 감동 어린 손편지와 비누꽃 한 송이에 다시 살아볼 마음이 생겼다며 스스로에 대한 죄책감을 갖고 초밥을 꾸역꾸역 삼켰다고 했습니다. 손님이 받았다는 메모와 비누꽃은 이 초밥집 사장님이 개업 이벤트로 준비한 것들이었습니다. 개업 후 몇 달간 주문하는 모든 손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전달하려 했던 거죠. 사장님은 주문해주신 음식 드시면서 기분 좋은 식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독수리도 강풍에 나는 법을 익히기 위해 연습하고 노력한다네요. 세상에 공짜는 없나봐요. 그걸 알기에 저희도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등의 쪽지를 배달될 음식에 붙여 보냈다고 합니다. 또한 한 장례식장에서 고인이 좋아하던 음식을 배달 주문했다가 훈훈한 쪽지를 받은 사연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글 작성자는 전 직장 동료의 모친상 소식을 듣고 조문을 갔다가 따뜻한 경험을 했다고 전했는데요. 당시 유가족은 고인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찾았던 음식인 된장찌개와 닭볶음탕을 마지막 가는 길에 꼭 올려드리고 싶다며 배달 주문한 상태였습니다. 글 작성자는 조문을 마치고 동료와 대화하던 중 배달 음식이 도착했고 이를 본 유가족이 놀라더라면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 봤더니 영수증에는 편지가 적혀 있었고 조의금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유가족은 닭볶음탕과 된장찌개를 두 곳에 따로 주문했는데 한 식당에서는 조의금 3만원과 함께 갑작스러운 비보에 슬픈 마음을 가늠할 순 없지만 고인의 삼가조의를 표하며 부디 좋은 곳으로 가시길 기원합니다라는 쪽지를 전했습니다. 게시물을 본 누리꾼들 역시 아직은 살만한 세상이다, 훈훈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죠. 특히 최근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K배달 배치2 성능 개량에 네티즌들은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날이 추워지는 요즘 먼 곳에서 배달되는 음식이 가끔 식어서 오진 않을까 걱정되기도 하죠. 또 종종 식은 음식에 대한 컴플레인에 빠른 배달을 요하는 경우가 잦아 배달 대행 종사자들의 안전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에서 개발된 오토바이 트렁크 가열 구조로 인해 배달된 음식들이 따뜻한 상태에서 먹을 수 있어 화제입니다. 오토바이에서 배출되는 열을 이용해 트렁크를 가열하는 것인데요. 엥, 이거 불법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무려 특허청에서 특허증이 발급되었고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혁신적 신기술로 사용 승인을 허가받은 합법적인 제품입니다. 이 기술은 배달 오토바이 트렁크 내부 가열 챔버의 챔버 공간으로 유입되는 오토바이 머플러의 고온가스를 이용하여 상기 트렁크의 내부를 가열하는 장치인데요. 이로써 트렁크 내부에 수납된 배달 음식이 배달 과정 중에 식어버리는 것을 방지하게 하여 소비자가 제맛의 배달 음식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고온의 배기가스가 혹시 음식에 들어가는 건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마치 온돌 구조처럼 다중으로 안전 처리된 파이프라인이 통바닥을 돌아 온도만 높여주는 방식으로 배기가스 유입이 전혀 없으며 오히려 기존 배달통의 문제였던 곰팡이와 세균 번식을 막아주고 일산화탄소 및 탄화수소와 같은 유해가스를 감소시키는 역할까지 합니다. 오토바이는 일산화탄소와 탄산수소 물질을 많이 배출하는데 여과장치 부족으로 인해 불완전 연소가 많아 한국도로 전체 차량의 배출량 중 8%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이 유해가스는 적혈구의 산소 결합을 방해하고 호흡기, 순환기 질환을 일으키는데요. 이 트렁크 가열 구조는 배기 통로를 연장시켜 마치 굴뚝 역할을 함으로 완전 연소율을 높이고 배출가스를 20% 이상 절감시킨다고 합니다. 그럼 또 냉면 시키면 온면이 오냐 하실 수 있는데 호스만 빼면 간단히 해결된다고 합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와, 머리 겁나 비상하네. 한국의 온돌 문화 어디까지 갈 것인가. 진심 괜찮은데 저거. 이건 인정이죠. 라며 참신한 아이디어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중국도 우리나라처럼 배달 문화가 발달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음식 배달 어플을 이용해 주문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 배달은 우리나라와는 달리 음식이 거의 다 도착했을 때 항상 소비자에게 직접 전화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안심번호가 아닌 본인 핸드폰 번호로 하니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간혹 너의 집 위치를 모르겠다며 정확한 주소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다른 곳이면 몰라도 중국이니까 이런 경우가 공포스럽게 느껴지네요. 반대하면 중국인. 특히 중국에서는 전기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풍경이 일상화됐습니다. 배달기사 90% 이상이 전기 오토바이를 탄다고 하는데요. 이에 중뽕 맞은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은 미세먼지가 우리 탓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전기 오토바이 쓴다. 가장 친환경적인 국가는 사실상 중국이라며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그럼 과연 정말 그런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만 알아보죠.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